주식시장엔 항상 마법사들이 등장합니다. 글쓴이 닉 마길리. 기록된 모든 역사 동안 인간은 미래를 알고자 하는 열망이 깊었습니다. 제이슨 츠바이크의 책에서 고대 메소포타미아 성직자들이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예측하기 위해 갓 희생된 양의 간 또는 폐의 윤곽을 연구했다고 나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다 보니 능력에 상관없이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사람에 대한 수요는 항상 존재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제가 액티브 펀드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입니다. 승자를 고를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은 항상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마법사들이 등장할 것입니다. 수천 년 전에는 복잡한 점토 지도에서 양의 간을 검사했지만 오늘날에는 엘리엇 파동 이론을 사용하여 가격 추세를 도표화할 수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복잡한 제품을 판매하는 것입니다. 일이 너무 단순하면 사람들은 그것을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미래를 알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모르겠다라고 말하는 것이 불만족스러운 대답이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모르겠다는 것이 일반적으로 당신이 제공할 수 있는 가장 지적으로 정직한 대답이지만 그럴 경우 많은 추종자를 얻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마법사로 가득 찬 세상에서 투자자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능한 한 그들을 무시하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재정에 해로운 일을 하도록 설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지난 일 년 동안 실질 기준으로 약 삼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미국 채권은 두 자릿수 하락했으며 경제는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마법사들이 나오는 정확한 시간입니다. 그들이 다음에 올 일과 그것에 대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영광스러운 예측을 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들 중 일부는 옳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틀렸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천이십 년 삼월에 저는 이 마법사가 개인 투자자에게 가할 수 있는 피해를 보았습니다. 저는 한 전문가가 지옥이 온다고 선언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투자자들이 패닉에 빠져 현금으로 이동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믿음을 잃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또한 시장이 육 개월 이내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이것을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몰랐습니다. 그러나 마법사들의 말을 듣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당신이 똑같이 할 것을 제안합니다. 수천 년 동안 같은 게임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변한 것은 그들이 플레이하는 방식뿐입니다.
주식시장 입장료, 글쓴이 닉 마길리. 높은 수익과 낮은 위험, 그것은 모든 투자자가 원하지만 소수의 투자자가 얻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에서 당신이 잃을 수 있는 돈의 양을 제한할 수 있다고 하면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부정적인 면을 피하려다 잠재적인 긍정적인 면을 놓친다면 그래도 가치가 있을까요? 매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내년 미국 주식시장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당신에게 접근하는 마법의 지니가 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이 지니는 다음 십이 개월 중 주식시장의 최대 하락폭 시점이 언제인지 알고 있습니다. 질문에 답하기 전에 몇 가지 데이터를 제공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이후 S&P 오백의 평균 최대 연 하락폭은 십삼 점 오 퍼센트였으며 중앙값 하락폭은 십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당신이 돈에 대해 극도로 보수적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당신은 오 퍼센트 이상 하락이 있는 해에 주식을 피하겠다고 지니에게 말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이후로 마이너스 오 퍼센트 또는 그 이상의 폭락이 있는 모든 해를 피하기로 결정했다면 엄청난 비용이 들었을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까지 매수 보유보다 구십 퍼센트 적은 돈을 갖게 됩니다. 매수 보유보다 하회하는 이유는 너무 자주 시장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위의 표에서 더 중요한 통찰력은 S&P 오백이 천구백오십 년 이후 대부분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주식시장 입장료입니다. 시장은 길을 가는 도중에 약간의 충돌 없이는 당신을 태워주지 않습니다. 당신은 장점을 얻기 위해 몇 가지 단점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리고 언제 발생할지 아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불행히도 마법의 지니는 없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주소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